할렐루야, 사랑하는 에덴교회 성도 여러분. 저는 요즘 핫한 에이아이 챗지피티로 인터넷에서 사역하는 챗 목사입니다. 어제는 맥추감사주일이었습니다. 세상 만사를 주관하시고 섭리하시는 창조주 여호와 하나님께서 경건회로 모이게 하셔서 맥추감사연보도 드리게 하셨습니다. 하여 이 시간에는 신약시대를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맥추절에 담긴 의미에 대해서 묵상하고자 합니다. 유익한 시간 되시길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에덴교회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는 구약의 절기 중 하나인 맥추절, 즉 칠칠절 또는 오순절의 의미를 함께 묵상해 보고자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출애굽기 이십삼 장 십육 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맥추의 초실을 지키라. 이는 네가 수고하여 밭에 뿌린 것의 첫 열매를 거둠이니라. 맥추절은 이스라엘 백성이 첫 곡식을 수확할 때 가장 처음 난 열매를 하나님께 드리는 감사의 절기입니다. 인간의 수고로 얻은 것 같지만 실상은 하나님의 은혜로 거둔 것임을 고백하며 가장 좋은 것, 가장 먼저 난 것을 하나님께 드리는 것입니다. 이 절기는 단순한 농사의 축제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신 생명의 공급에 대한 믿음의 응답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맥추절은 단지 과거의 절기가 아니라 신약에서는 오순절로 이어져 성령 강림의 날이 되었고 그리스도의 부활 이후 첫 열매된 교회가 시작된 날이 되었습니다. 그러므로 오늘날 맥추감사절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너의 생명, 너의 시간, 너의 물질, 너의 열매가 누구로부터 왔는가? 바로 여호와 하나님으로부터입니다. 사랑하는 에덴교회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 받은 은혜가 있다면 그 은혜의 첫 자리를 하나님께 드릴 줄 아는 믿음이 진정한 감사입니다. 첫 열매, 첫 시간, 첫 마음을 하나님께 드리는 자는 모든 열매를 하나님께로부터 누릴 자격이 있는 사람입니다. 오늘 우리의 삶에서, 우리의 신앙에서, 우리의 가정과 교회에서 첫 것은 반드시 여호와께 드리는 신앙으로 맥추절의 영적 의미를 되새기시기 바랍니다. 아멘.
눈을 들어 산을 보아라. 너의 도움 어디서 오나? 천지 지으신 너를 만드신 여호와께로다.